자, 대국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기를 열고 진행할게요. 자, 소리가, 소리 볼륨 조절 좀 할게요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마 올라가겠습니다. 상대 전적 좋네요. 삼 승 일 패 지금 한 판 더 이기면 승급하겠네요. 자, 초반 수순은 지키면서 가겠습니다. 상 올라가서 병 걸어주고 병 피하는 거 봤으면 한 번 더 걸어줄게요. 음, 그래요. 때리겠습니다. 때리고 마까지 올라가 주겠습니다. 잡아주고 장군 단순히 사로 받겠습니다. 설마 포가, 설마 포? 음, 포는 안 오네요. 자, 그러면 자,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병 걸은 거예요, 병. 잡으면 먹고 들어가니까. 아, 이런 대응 가능하죠. 음, 음. 자, 장군 한번 치겠습니다. 차 위험한 곳에 두지 않겠습니다.
때리고 차 들어설게요. 차 들어서고 양쪽에서 양차로 괴롭혀 보겠습니다. 자, 장군 양차가 붙었을 때 거의 외통 나옵니다. 궁성 다 쓸리죠, 지금. 맞게 되면 장군 잡고 장군 내려가고 장군 다시 올라오고 면포까지 싹 떨어지죠. 네, 이런 수순으로 가면은 끝납니다. 자, 일, 이, 삼, 면포까지 잡고 다음 수 이제 외통 들어갈 수 있죠. 마까지 지금 걸려있는 상태니까 마가 나오면 바로 입국입니다. 음, 나오지 않고 마까지 주네요. 자, 마까지 잡겠습니다. 자, 차 걸어주고 외통이죠. 차가 한 칸 정도밖에 못, 그렇죠. 거의밖에 못 피하고, 어, 하나씩 하나씩 다 먹을까요? 자, 하나 먹고, 자, 여기도 먹고, 조금 잔인한 감이 있죠. 말을 잡겠다는, 말을 잡겠다는 거고, 자, 말을 주지 않겠습니다. 오히려 지금 병 걸었죠. 그 다음에 외통수입니다.
양차가 붙어서 궁을 쓰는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차로 두는 장기. 자, 외통수 걸어줍니다. 아, 외통수는 아니네요. 차가 지금 잡을 수 있으니까. 음, 자, 그러면 또 올라갈게요. 어, 아, 산길. 산길 못 봤다. 야, 어? 자, 이러면 양차가 걸리죠? 자, 만약에 지금, 이게 지금 선장군이란 말이죠? 지금 운이 좋았는데, 만약에 이렇게 양차 걸기 하면, 장군 받으면, 뭐 없네요. 양차 중에 하나는 죽네요. 아, 이렇게 올 수 있다. 그럼 잡죠. 잡았을 때, 잡고, 차 하나 남고, 뭐 다 죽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런데 여기로 가서 외통수를 걸겠습니다. 지금 대차 안 돼요. 대차 오면 바로 외통수입니다. 지금 차를, 어, 잡아주고요. 음, 대차하자. 자, 대차하자는 부분에서 왔고, 자, 대차를 할 이유가, 대차할 이유가 없죠, 제가. 자, 이렇게 차까지 희생하네요. 음, 자, 수고하셨습니다, 기권.